에스테틱 샵 안 가고 다이소 만 천 원으로 피부 케어 할 수 있는 팁! 진짜 이거 한 번 썼는데 화이트헤드랑 블랙헤드가 싹 사라졌어요. 이거는 진짜 피부 관리샵에서도 쓰잖아요. 똥손도 바로 이게 쉬워요. 이게 패치가 진짜 얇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만 투자해도 피부는 달라질 수 있다. 안녕하세요, 민들레 여러분, 민가든입니다. 요즘에 화장품 너무 비싸잖아요. 제가 전에 다이소 스킨케어 추천템 여러분들께 소개했었는데 다이소에도 더마 테스트를 통과한 스킨케어템도 있고 은근히 꿀템이 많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제가 다이소 템들을 꾸준히 써보면서 이 조합 너무 좋다, 어? 이거 꿀템인데? 하는 것들 담아봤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피부가 뒤집어졌는데 그럴 때 할 수 있는 피부 진정 꿀팁들 여러분들께 소개할게요. 저 내일 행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중요한 전날에도 에스테틱 샵 안 가고 다이소 만 천 원으로 피부 케어 할 수 있는 팁 알려드릴게요. 모공, 여드름, 수분 관리 샵까지 여러분 피부 측정기로 측정했는데 이렇게나 달라졌어요. 그럼 보러 가볼까요? 슝슝슝슝슝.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이 피부 측정기를 꺼내왔어요. 저의 지금 피부 상태를 측정해볼 건데 예든이랑 든든이가 제 옆에서 자다 보니까 갑자기 너무 뒤집어졌고 화장품 테스트를 한다고 고가의 영양크림을 듬뿍 바르고 잤더니 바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먼저 수분 탄력도를 체크해볼게요. 와, 미쳤다. 확실히 지금 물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긴 했나 보다. 피부가 이거 난리 난 거 보니까. 일단 평균이 오십 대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십오, 십사밖에 안 나왔어요. 한번 왼쪽도 한 번만 해볼게요. 이십구, 삼십이 나왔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따지면 한 이십 정도? 모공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점처럼 보이는 피지가 보이고 여기도 블랙헤드. 지금 보면 모공이 관리가 시급하다. 사십사가 나왔어요. 사십사. 평균이 이십오인데 한번 여기 옆쪽도 한번 봐볼게요. 와, 나 생각보다 모공이 진짜 생겼네. 아. 여기도 사십삼. 가든아, 너 원래 모공 없었잖아. 지금 뭐야, 너 요즘 좀 열심히 관리 안 했니? 색소 침착 한번 봐볼게요. 어, 그래도 십사. 한번 옆쪽도 또 봐볼게요. 여기 해볼게요. 여기는 사십칠. 이 가운데 부분은 되게 색소 침착이 심해. 피지 봐볼게요. 피지. 피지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흰 색깔이 피지예요. 이런 게. 피지 오십 정도 나왔는데 피지 흰 색깔이 피지고 이런 거는 트러블로 바뀔 수 있는 피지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온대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관리를 해줘야지. 이것도 오십칠. 와, 씨, 여기 이런 데는 진짜 트러블로 바뀔 피지가 되게 많구나. 내가 관리를 안 해주면 진짜 피부는 바로 나타나는 것 같아. 주름 봐볼게요. 주름. 눈 밑에. 이게 눈이잖아요. 이렇게 옆에. 하, 눈가도 관리. 지금 원래 십오가 나오면 지금 이십구가 나왔어요. 이십구. 여기가 눈이면 이렇게 옆으로 좀 가서 요 정도. 이십구. 지금 그냥 주름은 그 정도 나옵니다. 원래 지금 전 민감도 거의 영 나오는 피부였거든요. 근데 보면 조금 트러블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래도 그렇게 심하게 붉은기는 없죠. 뭐 요런데 그래도 일! 저는 민감도 부분은 민감도는 일! 결과 한번 봐볼게요. 일단 지금 저는 수분 건조하고 탄력 저하로 피부결이 늘어지거나 모공이 커져 있는 피부다, 이렇게 지금 측정이 나왔어요. 다이소로 특급 홈케어를 해서 달라진 저의 피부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단계는 모공 관리를 해줄 건데요. 피부에 피지, 각질, 노폐물들이 쌓여있으면 아무리 좋은 스킨케어 템을 발라도 흡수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밑바탕을 깨끗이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에스테틱 관리샵 가면 피부에 노폐물을 제거해줄 수 있는 디톡스 팩, 그리고 각질 필링기로 필링을 해주는데요. 다이소에서 할 수 있는 꿀템은요, 바로 요겁니다. 제가 예전에 피부에 트러블 정말 많을 때 가장 많이 썼던 게 러쉬의 슈렉팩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한참 핫했던 게 올리브영 슈렉팩. 근데 이 제품이 올영 슈렉팩에 맞먹을 정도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써봤는데 정말 괜찮습니다. 이 머드팩을 쓰는 이유가 이 머드가 마르면서 피지랑 노폐물 그런 걸 흡착을 해줘요. 그리고 세안을 해줄 때 살살 문지르면서 해주면 각질까지 같이 제거가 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좋은 게 안에 병풀이 들어가 있잖아요. 병풀은 뭐다? 트러블 진정이 좋다. 정제수, 카올린, 벤토나이트 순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요즘 나오는 머드팩들을 보면 우리 건성 피부는 머드팩이 마르면서 이게 굳어지면서 피부가 되게 건조해지고 자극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촉촉하게 시간이 지나도 안 굳는 타입으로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머드가 굳으면서 피지를 흡착하는데 그 역할을 좀 잘 못하는 제품들이 많아요. 이 제품이 가격은 되게 착하지만 자극은 줄이고 흡착은 도와주는 카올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특히 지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추천해요. 머드팩 같은 경우에 조금 뻑뻑한 타입은 피부에 발리는 것도 좀 자극적인데 되게 부드러워요. 근데 여기 안에 티트리 오일도 같이 배합이 되어 있어서 트러블 진정에도 좋고요. 이렇게 알갱이가 느껴지니까 확실히 각질 제거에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제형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클레이 타입은 두껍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너무 얇게 발라주면 사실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사실 뻑뻑하면 바르기도 괜찮거든요. 근데 촉촉하니까 좀 진짜 듬뿍 발라줄게. 사실 그리고 이런 머드팩 쓸 때는 샤워하고 나와서 피지 같은 게 불었을 때 사용해주는 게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이렇게 발라놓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있어줄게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완전 굳었거든요. 입이 잘 안 벌어져요. 그래서 세안을 하고 올게요. 이렇게 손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각질 제거도 같이 되니까 집에 실리콘 이런 디바이스 있으면 같이 이용해줘도 되고 손으로 닦아줘도 돼요. 지금 세안을 하고 나왔는데요. 확실히 피부가 엄청 개운하고요. 피부 톤이 맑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거 한 번 썼는데 화이트헤드랑 블랙헤드가 싹 사라졌어요. 이건 아니고요. 그게 이제 박혀있던 블랙헤드는 남아있는데 전체적으로 안에 있던 작은 피지나 노폐물들이 깨끗하게 빠져나가고, 저는 워낙에 피부가 건성 피부여서 그런지 머드팩 같은 경우는요, 피부가 건조하면 크림을 듬뿍듬뿍 얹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모공이 막히면서 화이트헤드가 오돌도 올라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분들이 좀 사용해주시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썼을 때 다음날 확실히 좀 유분감 줄어들고 약간 피부 뽀송뽀송해졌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성분들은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사용해주고 건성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 사용해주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수분 진정을 해줘야겠죠? 이거는 진짜 피부 관리샵에서도 쓰잖아요. 바로 LINDSAY 모델링 마스크팩인데요. 이게 다이소에 되게 다양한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피부 타입에 따라서 골라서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개별로 다이소에서 판매를 하니까 라인마다 써보고 내가 진짜 좋다 하는 거는 대용량으로 구매하면 되니까 가성비템으로 뽑히는 것 같고요. 사실 모델링 팩이 진짜 좋다고 하는데 이게 관리가 귀찮아서 저는 안 쓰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쓰고 버리면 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근데 언니 모델링 팩만 쓸 거예요? 제가 그랬으면 안 가져왔죠. 바로 모델링 팩을 더 오래 그리고 효과는 더 좋게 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모델링 팩이 진짜 좋은데 마무리 세안할 때 되게 귀찮은 게 이런 옆쪽에 잔여물이 되게 많이 남잖아요. 근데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꿀팁은 알로에 젤을 모델링 팩에 섞어주는 건데요. 요거는 식물원 알로에 프레시 수딩 젤인데요. 그냥 집에 있는 알로에 soothing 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실 피부과에서 모델링을 하는 이유는 피부에 좋은 앰플이나 영양 성분을 바르고 wrapping을 해가지고 날아가지 않고 더 흡수를 잘 되게 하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모델링 팩을 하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모델링 팩 하기 전에 내가 잘 맞는, 내가 좋아하는 스킨케어템을 충분히 발라주고 모델링 팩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트러블 스팟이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마데카 이십일 soothing spot 젤을 한번 얹어주고 모델링 팩을 해줄게요. 이 단계 때는 자기가 평소에 쓰는 스킨케어템을 이용해주면 됩니다. 저는 물 다섯 스푼에 알로에 젤 두세 스푼 정도 넣어줬거든요. 원래는 물을 한 일곱 스푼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의 양이랑 알로에 젤은 좀 자기가 원하는 굵기에 따라서 더 조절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확실히 알로에 젤을 넣으면 이 모델링 팩을 했을 때 좀 더 크리미해져가지고 바르기가 훨씬 쉽더라고요. 여러분 아세요? 예전에 모델링 팩 컨텐츠를 진짜 많이 찍었었어요. 근데 그때는 모델링 팩을 진짜 잘 못 칠했거든요. 근데 이게 확실히 알로에 겔을 넣어주면 발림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똥손도 바르기가 쉬워요. 보통은 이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굳으면 떼어내면 되는데 알로에 겔 때문에 좀 더 천천히 굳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까지는 이렇게 두어도 훨씬 좋습니다. 어, 확실히 그냥 일반 모델링 팩 했을 때보다 이렇게 알로에 젤을 발라놓고 하면 이 수분감이 완전히 달라. 진짜 촉촉해. 한번 토너 패드로만 닦아내고 올게요. 진짜 속이 엄청 촉촉해진 느낌이랑 피부 표면을 만졌을 때 되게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아까는 피부가 조금 간지러웠던 게 확실히 뭔가 수분으로 찬 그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 다음은 트러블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트러블 스팟 제품을 추천해드릴 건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전에 다이소 추천템에서 소개했던 마데카 이십일 soothing spot 젤이에요. 아무래도 이 제품이 이렇게 젤 타입이다 보니까 듬뿍 바르고 자면 묻어나거나 흡수가 좀 안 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스팟 패치가 훨씬 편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올리브영에서 파는 스팟 패치가 다이소에서도 판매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올리브영은 대용량으로 가격대가 좀 더 비싸다면 요거는 천 원에 딱 이십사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스팟 패치 뭐 그렇게 많이도 필요 없고 또 막상 찾으려고 하면 없잖아요. 이렇게 필요할 때 그냥 천 원 주고 구매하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지금 제가 코 밑에 이렇게 뽀르지 났잖아요. 여기다 한번 붙여볼게요. 요거는 터지기 전 감쪽 커버 붉은 스팟용. 이렇게 사이즈를 보면 십사 밀리미터가 여섯 개, 십일 밀리미터가 여섯 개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 작은 십일 밀리미터 사이즈 사용해볼게요. 이게 패치가 진짜 얇아요. 이렇게 문질러도 지금 제가 팩하고 와서 피부 되게 촉촉한 상태인데도 전혀 안 떨어져요. 이렇게 지금 패치를 붙이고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렇게 얇지만 약간 이 주변은 메이크업을 얇게 해야지 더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이제 한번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봤으니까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측정해볼게요. 먼저 수분 탄력! 사십삼, 사십. 그래도 평균이 한 오십 정도인데 아까에 비하면 진짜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사십 대로 올랐어요. 너무 차이 많이 난다 진짜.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는 오십이. 오십이랑 사십구. 나 평균치 같다. 지금 평균치 딱 맞았어. 여러분 진짜 수분 관리는 이렇게만 해줘도 돼요. 제가 너무 촉촉하거든요. 한번 모공 가볼게요. 이렇게 코 보면 까맣까맣했던 게 되게 깨끗해졌죠? 오, 근데 뭔가 진짜 블랙헤드가 많았던 게 되게 깨끗해졌네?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 옆쪽은 삼십이. 제가 진짜 모공이 크게 보이는데 했거든요. 그래도 늘어졌던 모공을 좀 짱짱하게 탄력도를 좀 높여줬나 봐요. 색소 침착. 색소 침착도 한번 쓱 가볼게요. 이렇게 아까 심했던 부분. 똑같은 부위인데 사십이. 이렇게 이쪽도 제일 진했던 부분을 여기를 삼십이. 제가 아까랑 최대한 똑같은 데 찾아서 하고 있거든요. 한번 이제 피지를 봐볼게요. 아 근데 아까는 피지가 진짜 많았는데 그래도 진짜 깨끗해졌다. 여러분 진짜 저 이렇게 찾고 있는데 깨끗하죠? 노랗게 있던 피지가 많이 사라지긴 했어요. 이거가 제일 많이 박혀있는 거. 뭐 그래도 이십육 요 정도. 다음에 이제 주름으로 봐볼게요. 여기 눈가, 여기 눈 있죠? 여기 옆에 이렇게. 근데 이게 그렇게 좋아지는 게 나는 참 신기하단 말이지. 여기도 눈이 여기 있죠? 이렇게. 십칠. 약간 수분과 진정이 되면서 확실히 피부가 촘촘해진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가 봐요. 되게 신기하다. 주름 보면 확실히 이렇게 깊은 주름은 보톡스 이런 걸로 펴야 되고 수분 관리, 보습 관리만 잘해줘도 잔주름을 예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꼭 관리하세요. 다음에 민감도 봐볼게요. 제가 아무리 빨간 데를 찾아보려고 해도 여기가 그나마 제일 빨개. 영이에요, 영. 이렇게 쓱 지나가다 영. 전체적으로 한번 결과를 보면 지금은 수분이 부족하지 않지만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 피부결이 아직 매끈하고 모공이 적은 편이지만 관리가 필요한 피부. 아니 여러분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되는 측정기로 측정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 측정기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 이렇게 만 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피부관리 지금 한 1시간 정도 해줬거든요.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매일매일 하면 가장 좋겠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만 투자해도 피부는 달라질 수 있다.
오늘 이렇게 에스테틱샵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다이소에 있는 제품들로 특급 홈케어 해봤는데요. 여러분 진짜 따라해보세요. 피부 광명 찾습니다. 요즘 제가 갖고 있는 마스크팩만 해도 오천 원이 넘는 제품들이 꽤 많거든요. 만 천 원으로 모공, 수분, 트러블 관리까지 다 할 수 있는 여러분 정말 이거 미친 가성비 아닌가요? 여러분들이 다이소에서 찾은 꿀템도 저에게 알려주세요. 저도 한번 써볼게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우리 민들레들 안녕 안녕 안녕.